왼팔이랑 왼 어깨 마비 증상이 좀 있었습니다.
까맣게 튀어나온 거 보이죠? 자, 이게 바로 뭐냐면 디스크가 터졌습니다. 딱 손상된 부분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료를 해주는 거예요. 진짜 바로 많이 좋아졌어요.
시술 얼마 되진 않았는데 차도가 좀 좋습니다.
오늘 소개해드릴 환자분은요, 목 디스크가 심했습니다. 그런데 이 환자분은 통증이 심했던 게 아니라 왼쪽 팔을 들지도 못할 정도로 되게 심각한 마비 증상이 생겨가지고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. 환자분이 나이도 되게 젊으셨거든요. 만 24세밖에 안 되셨고, 근데 마비 증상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덜컥 겁이 나가지고 서치를 통해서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. 환자분 얘기 한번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.
목이 좀 아파서 마비 증상이 좀 있었고
진짜 팔이 안 올라갔어요.
왼팔이랑 왼 어깨 마비 증상이 좀 있었습니다.
왼쪽만 증상이 있으셨거든요. 이게 안 됐어요, 이게.
맨 처음에 목 담걸리처럼 아팠고 이어서 바로 마비 증상이 와서 같이 목디스크 의심으로 병원 왔습니다. 아픈 거는 3주 정도 됐습니다. 대학병원에서 먼저 점검을 받았고 먼저 수술 권유 때문에 정확한 수술명은 모르겠는데 그 MRI 영상을 보시고 곧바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. 좀 나이가 어린 것도 있어서 좀 비수술 전문 병원을 찾다가 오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지금 환자분이 얘기하신 대로 나이가 만 24세밖에 안 되셨거든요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아직 나이가 얼마 안 되셨는데 대학병원에서는 수술까지 권유를 했냐? 그거는 디스크가 심하게 좀 터져서 그렇습니다. 바로 한번 MRI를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게 환자분 MRI 사진이 되는데요. 가장 심했던 부분이, 자, 이렇게 삼각뿔 모양으로 보이는 게 경추 2번이고요. 이게 3번, 4번, 5번 쪽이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 3번, 4번 쪽으로 해가지고, 자, 이렇게 뭔가 까맣게 튀어나온 거 보이죠? 자, 이게 바로 뭐냐면 디스크가 터졌습니다. 이 터져가지고 이 신경 나가는 길을 지금 누르고 있는 건데, 자, 여기가 지금 옆에 제가 띄워둔 거 있잖아요. 지금 같은 우리 환자분 건데 같은 사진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? 이거는 지금 목 가운데 쪽이고요. 이거는 가운데가 아니라 왼쪽 목에서 팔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 쪽입니다. 그러니까 환자분은 목 통증이 심하지 않았던 게 목이 가운데가 디스크가 터져 나온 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 팔 쪽으로 내려가는 쪽이 완전히 딱 끼어버린 거죠. 이렇게 딱 끼어가지고 있으니까 증상이 심하고, 우리가 보통 이 디스크 증상 중에서 가장 안 좋게 보는 게 바로 마비 증상이에요. 마비가 오면 그거는 빨리 해결을 해줘야만 마비가 온 게 빨리 풀리고 하는데, 나이가 이렇게 젊으신데 마비는 되게 심각하게 왔단 말이에요. 진짜 왼쪽 팔을 처음에 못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건 수술해야 된다 이렇게 권유를 한 건데, 이제 나이가 너무 젊으니까 무섭잖아요. 수술도 바로 하자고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게 된 겁니다.
통증은 그냥 목에 담 걸린 것처럼 견딜 수 있는 고통이었고 병원을 온 거는 마비 증상 때문에 왔습니다.
맞아요. 통증이 안 심했어요. 지금 이렇게 환자분이 말씀해 주신 대로 환자분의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통증이 사실 많이 심하지 않았어요. 약간 뭐 담 걸리고 목이 뻐근한 정도였고 한데, 왜 이렇게 통증은 심하지 않은데 많이 아팠냐면 진짜 이 환자분이 조금 특이한 경우긴 했거든요. 보면 여기가 지금 목에서 분홍색으로 보이는 거 있죠. 이게 바로 추간공이라고 해서 목에서 팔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이 지나가는 쪽인데 딱 여기 사이만 딱 끼어 있었어요. 여기가 어디로 나가냐면 지금 이렇게 보면 노란 게 신경입니다. 이게 팔 쪽으로 내려가거든요. 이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딱 거기만 딱 끼어 있다 보니까 이 드는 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환자분한테 얘기를 했죠. 이렇게 마비가 오면 사실 수술을 고려하는 게 원칙이다. 근데 왜 저는 시술을 통해 가지고 좋아질 수 있겠다 판단을 했냐 하면요, 그게 끼어 있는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환자분은 디스크가 터진 게 엄청 심하게 터져 나왔다기보다는 그 터진 위치가 안 좋았기 때문에 마비가 확 심하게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환자분은 어떻게 시술했냐면요, 첫 번째로 고주파수핵감압술이라고 이 고주파 시술을 했습니다. 그걸 하는 위치가 제가 지금 표시를 해놨는데 목이 경추 2번, 3번, 4번 있으면 자, 여기 사이 전체 디스크 크기가 한 3cm 정도 됩니다. 3cm 정도 되는데 딱 그 신경 나가는 여기 틈새 여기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엄청 작은 이 디스크 쪼가리가 끼어있는 위치가 안 좋다 보니까 마비가 생긴 거죠. 거기만 딱 들어와서 치료를 하면 좋아질 수 있겠더라고요. 자, 여기 보시는 이게 바로 목 디스크에서 고주파 치료를 하는 바늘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작냐 하면요, 옆에 지금 100원짜리 동전이 실제 디스크는 이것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. 근데 이 100원짜리 동전이랑 여기 이쪽을 비교를 하면 끝에서 제가 이렇게 손잡이를 가지고 움직이면 끝쪽에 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에서만 그 고주파 열이 나오는 거거든요. 이쪽으로만 해가지고 딱 디스크 안에 들어가 가지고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 디스크를 건드리거나 정상적인 디스크를 손대는 게 아니고 딱 손상된 부분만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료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디스크 수술을 하잖아요. 목 디스크 수술하면 100원짜리 크기만한 디스크 전체를 다 제거를 하는 거고요. 제가 시술을 해서 한 방법은 손상된 쪽만 딱 들어가 가지고 뭐 부피로 따지면 한 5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렇게 딱 끼어 있는 것만 쏙 빼내 가지고 디스크 치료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증상이 많이 호전이 되셨고 환자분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시술 직후 마비가 이제 한 30% 정도 풀렸고,
저도 깜짝 놀랐는데 진짜 바로 많이 좋아졌어요.
시술 얼마 되진 않았는데 차도가 좀 좋습니다. 고민이 됐는데, 그러니까 이게 마비가 되니까 좀 무서워서 빨리빨리 해결해야겠다는 좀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.
그렇죠. 무섭죠. 갑자기 팔이 안 움직이는데.
통증은 있었는데 그냥 견딜 수 있을 정도의 통증이었고 엄청 막 큰 고통은 아니었어요.
지금 이렇게 환자분이 쭉 말씀해 주셨는데 다행히 원래 마비가 오면 회복이 좀 더디거든요. 근데 나이도 아직 젊으시고 다행히 그 디스크 딱 끼어있던 게 딱 빠지니까 신경이 바로 콸콸콸 순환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증상이 직후에도 많이 호전이 되셨는데 지금 제가 시술한 지 한 2개월 넘었거든요. 2개월이 지나고 나서 얼마 전에 외래에서 뵀었는데 지금은 더 좋아져가지고 아예 팔 들고 움직이는 게 한 원래 기능이 한 90%까지 회복이 되셨어요. 지금은 뭐 일상생활도 잘 하시고 업무도 잘 복귀해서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저도 사실 마비가 왔는데 이건 뭐 시술해서 좋아집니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거든요. 마비가 온 경우에도 특수한 상황에서는 지금 환자분처럼 좋아질 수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 내가 갑자기 팔이나 이쪽 또는 다리에 마비가 왔다, 그리고 너무 이거는 좀 심해진 것 같다, 이런 경우에도 어쩌면 또 시술이 좋은 해답이 될 수도 있으니까 혹시 불편한 게 생겼거나 그러시면 저희 병원에 문의 전화 주시면 시술 상담은 또 웬만하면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